이 드라마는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급식 가족 이야기이다.
와, 너무 더워. 안 되겠다. 에어컨 좀 틀어야겠다.
야, 두루마, 두루마, 너 뭐하는 거야 지금? 에어컨 트는 거야?
아,
안 돼, 전기세 많이 나온단 말이야. 더워봐야 얼마나 덥다고. 좀 참아.
더워 죽겠어요. 이거 보세요.
우와! 두루마, 이게 다 땀이야?
에, 에어컨 좀 틀어요. 제발요, 제발요.
아, 그렇게 덥네. 근데 저 차밍이 봐봐. 차밍이 얌전히 잘 있잖아. 저 얌전히 저래 있으면 안 더운 거야, 두루마.
오빠! 오빠도 덥지? 왜 말이 없어요, 오빠?
야, 두루마, 두루마! 야, 차밍이 얼굴이 왜 오징어가 된 거야?
아이, 수분이 다 말라서 완전 마른 오징어가 돼버렸어요. 아이, 우리 이러다 다 죽어요. 아이, 아이, 아이.
야, 두루마, 일단 울 때가 아니라 차밍이부터 일단 살리자. 아니, 암만 땀을 흘려도 어떻게 마른 오징어가 될 수가 있지? 차밍아! 차밍아! 차밍아!
오빠, 괜찮아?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아니, 아빠, 우리도 좀 휴가 좀 가고 그래요.
아이, 돈도 없어 죽겠는데 무슨 휴가를 가니? 그러면 안 돼.
아니, 제 친구들은 그 아쿠아리움 가서 물고기도 보고 가족들끼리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도 보냈는데, 아니, 우린 이게 뭐냐고요.
아이, 그 남들하고 비교하고 그러면 안 돼. 우리도 아쿠아리움 가고 싶어?
네.
그럼 아쿠아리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따라와!
이게 뭐예요?
거긴 뭐야? 아쿠아리움이잖아. 여기 물고기 있잖아.
아이, 이게 무슨 아쿠아리움이에요. 점심 메뉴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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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니, 이게 아쿠아리움이라고요?
그래, 아쿠아리움.
어? 여기 아구가 탈출을 했네. 사장님, 여기 아구가 탈출했어요. 제가 다시 수조에 넣어놓을게요.
아구 어딨어?
아빠 빨리 들어가요.
내가 아구야, 내가 아구야.
빨리 들어가요.
아이, 차밍아, 너 왜 그러니?
아구가 산란기인가 봐. 알이 꽉 찼어.
우와, 꽉 찼다, 꽉 찼다. <laughs>
아빠, 저도 제 친구들처럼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가고 싶다고요.
그래, 해외여행. 아, 비행기 타러 가자.
어?
진짜야? 아싸!
진짜 와.
와, 오!
아, <laughs>
<laughs>
아빠, 지금 이걸 비행기라고 태워주시는 거예요?
아, 니 어렸을 때 이거 엄청 좋아했잖아. 자, 어디 갈까? 미국 갈까? 프랑스 갈까?
아, 미국으로 가볼게요.
그래, 미국 이륙합니다.
왜 오빠만 태워줘요? 저도 탈래요.
뭐 들어가야 돼.
불진짜! 불진짜!
내 골반, 내 골반.
아니, 아빠, 미국이 아니라 저승에 갈 뻔했다고요.
아니, 아빠. 아니, 우리는 남들 다 가는 해외여행도 못 가고, 남들 다 가는 아쿠아리움도 못 가고 이게 뭐예요? 구질구질하게.
두루미 너 방금 뭐라 했어? 구질구질하게? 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두루미?
아빠, 솔직히 두루미 말이 맞아요. 저는요 이제 가난이 지긋지긋하다고요.
이것들이 아빠한테 못한 말이 없어. 내가 이렇게 가난하고 싶어서 가난한 줄 알아? 아! 니네들 학교 보내주고 학원 보내주는 게 누군데? 나도 가난이 싫어! 내가 가난하고 싶은 게 아니라고! 너희들끼리 잘 살아봐 그러면 난 집 나갈 거야!
거기 내 방이에요. 아이, 아빠 너무 심했나?
아이, 그니까.
슬픈 내 인생, 외로운 내 인생.
아빠.
내 너희들이랑 할 말 없다. 가라.
아빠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
사과하러 왔니?
아니요. 술 살 돈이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휴가 나가요.
아이, 그리고 술 먹을 거면 병에 들은 걸 먹어서 빈병값이라도 받아야죠. 왜 페트병으로 먹어갖고 분리수거만 나오고 이러는 거예요? 아, 휴가 가요.
이것들이 말이야, 사과하러 온 줄 알았는데 어쩔 수 없지. 그럼 내일 물놀이 가자!
어짜, 와, 물놀이 간다.
진짜요? 아니 오늘 물놀이 가기로 했는데 왜 옥상으로 올라오라는 거야?
어? 두루미, 저것 좀 봐.
우와!
와!
와! 옥상에 수영장이 있어!
어? 그리고 과일도 있고 간식도 있고 라면도 있고 여기 완전 천국이잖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앞에 있는 라마 앞에 안내를 받아 수영장에 3명씩 우리 가족끼리만 과일 있습니다.
있습니다!
음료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라면까지 있는 여기는 수영 장차장차. 얘들아 만족하니?
네.
네!
근데 아빠, 이거 다 돈 주고 사서 이렇게 차리신 거예요?
그거 돈 주고 샀지 뭐 누가 주겠니? 이거 얼마나 비싸게 주고 산지 알아?
아니, 이거 살 돈 있으면 차라리 워터파크에 3명 입장권을 끊는 게 낫지 않아요?
이 저놈 막 비싼 돈 들어가 해줘도 뭐라 하니?
아유, 싸우지 마시고 그럼 저부터 들어갈게요.
그래.
<laughs>
야, 두루미, 지금 너부터 들어가겠다고? 지금 아빠랑 오빠가 여기 있는데 너부터 들어가겠다고?
아, 미안해 오빠.
준비 운동을 하고 들어가야지. 우리 두루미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잖아. 우리 다 같이 도수 체조를 하자고.
준비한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둘 둘 야, 잠깐만. 준비 운동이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준비 운동 하지 말고 두루미부터 입수.
네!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와! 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laughs> 나도 들어간다. 나는 물 속에 들어가는 라바.
와! 와!
나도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나는 영웅철 점프. 야, 신나다.
와!
야, 두루미, 우리 잠수 대결 한번 할까?
오!
먼저 이렇게 물 위에서 올라오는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야.
와, 좋아!
자, 잠수 대결 심판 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야! 우와! 와, 못 참겠다.
어야, 두루미 탈락.
아, 오빠가 이겼어. 오빠 소원 들어줄게. 오빠가 이겼다고. 오빠! 오빠! 와, 오빠 기절했어요. 와!
야야야야, 잠수 대결하다가 이렇게 기절하면 어떡해. 차비가 일어나. 차비가 일단 밖으로.
오빠 일어나.
차비가, 차비가, 차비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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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두루마, 걱정하지 마라. 아빠가 인공호흡을 진행해야겠어. 응. 차비야, 인공호흡! 아, 더러워. 차비가, 차비가. 안 되겠어. 한 번 더 하겠어.
오빠 괜찮아? 아빠가 인공호흡으로 오빠를 살렸어.
차비야, 괜찮니? 내가 널 살렸어.
아빠가 저 살려주신 거예요?
그래, 내가 인공호흡을 했단 말이야.
아빠가 저 살려주신 거냐고요?
그래서 내가 널 살렸어.
그냥 죽게 냅두지 그랬어요. 어떻게 그 입술로 제 입술 뽀뽀를 해요? 제 입술이 썩는 것 같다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널 인공호흡을 해 살렸다고 임마. 그지 두루마?
내 뽀뽀는 좀 심하긴 했어요. 저도 화날 것 같아요.
아니 살려줘도 뭐라니 이것들이. 두루마, 이 봐봐래.
아이, 아이, 소당의 바지!
물쳐 물쳐.
아빠, 우리 비치발리볼하고 놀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비치발리볼? 아빠 축구선수 출신이잖아.
오, 오,
던져봐. 아빠 헤딩 보여줄게.
그럼 지금 하나 갑니다. 자,
와! 봤지? 한 번 더 던져.
그럼 이번에는 3개 연속 갑니다.
와!
자, 하나, 둘, 오이,
와! 와!
셋.
아!
아빠, 아빠 괜찮아요? 아니, 누가 저기다 수박을 둔 거야? 누가 수박을 둔 거냐고?
오빠 미안. 내가 수박이 먹고 싶어서.
수박을 아주 잘 골랐어. 수박이 맛있게 익었네. 그러면 우리 아빠 깨기 전에 우리 둘이 가서 빨리 먹자.
어?
진짜 맛있겠다. 달다 달아.
잘못됐구나, 잘못됐어.
바나나 너무 맛있다. 멀리 가지 않았는데도 휴가를 제대로 보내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물 밖에 나와서 그런가? 나는 좀 추운 것 같은데?
어, 그래?
아, 머리 아파. 아, 얘들아, 춥니? 일로 와. 원래 물놀이 하다가 물 밖에 나가면 더 추운 거야. 물속이 더 따뜻해. 일로 와.
아, 그래요? 두루마, 우리 들어가 볼까?
응.
그래.
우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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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채민이 들어와.
우와, 진짜 따뜻한데요?
우와, 우와, 아빠, 이건 거의 뭐 온수풀 같은데요?
앉아봐, 앉아봐. <laughs> 온천처럼 따뜻하지?
네, 완전 따뜻해요.
<laughs> 왜냐면 내가 오줌을 쌌거든. <laughs>
아!
예?
뭐예요? 이제 물놀이 못하겠네, 이씨! 소나기 반지!
야, 두루미 오줌 튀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색깔도 개토라이 색깔이야.
<laughs> 얘들아, 내가 더 재밌는 물놀이를 소개시켜줄게. 걱정하지 마.
아, 아빠, 이게 다 뭐예요?
아, 이거 워터 슬라이드 인간 볼링이야. 거기서 미끄럼을 타고 쭉 와서 이 볼링핀을 가장 많이 쓰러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꼴등이 라면 끓이기 어때?
와, 진짜 재밌겠다!
좋아요. 그럼 저부터 해볼게요. 1번 레인 차밍 띠 띠 띠 띠 빵!
와, 오빠 대박이다!
이야, 차민이 스트라이크.
아싸, 나 스트라이크다.
<laughs> 다음 두루미.
아빠, 이제 저도 갈게요. 야! 와! 아이.
<laughs> 아, 두루미 한 개도 못 쓰러뜨렸어. 나 이제 한 개만 쓰러뜨리면 내가 이기네. 라면 끓일 준비해, 두루미. <laughs> 이제 한 개만 쓰러뜨리면 되겠고.
오빠, 어떡해. 나 지는 거 아니야?
두루미가 지면 내가 라면 끓여다 줄게.
일단 튜브 필요 없지. 간다! 가자! 간다! 배 아파. 아, 너무 멀리 왔어.
아빠! 아빠! 아빠 레인 밖으로 나갔으니까 아빠가 꼴등이에요.
아우, 아, 배 뜨거워.
두루미 살았어.
야, 차미가.
빨리 라면 끓여와요.
자, 라면 끓여왔어요. 물놀이 이후에는 라면이 짱이지.
우와.
두루미, 나랑 면치기 시합할까?
와, 좋아.
자, 면치기 안 끊기고 먹는 거야.
왜?
<laughs> 뭐하냐, 차밍이.
와, 그럼 나도.
<laughs> 야, 두루미 너도 뭐해? 그게 뭐야? 이 라면을 뚜껑에다가 이 라면 딱 싹 담근 다음에 면치기 간다. 3, 2, 1.
와우.
이게 두루미.
아! 두루미 재밌게 놀았어.
네.
참이 재밌게 놀았니?
네, 재밌었어요.
그래 이제 그러면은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이거 다 엉망진창인 거 다 치우게 하자.
아, 맞다. 오늘 랑랑이 생일 파티인데 아빠 저 늦었어요. 먼저 가볼게요.
참이야, 참이야, 참이야! 너 저번 주에 랑랑이 생일 했잖아. 아이 저이씨. 아, 두루마 이제 아빠랑 둘이 치우자.
아, 저 반희 산책시키고 올게요.
반희 산책? 아, 두루마! 반희 없잖아! 아, 진짜 치우기 싫어. 다 도망가네. 막 잘못됐어. 아, 이거 어떻게 다 치우네, 이거. 아이, 바람 빼는데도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저이씨. 잘해주면 뭐해? 아이, 바람, 아.
친구들, 뮤지컬 급식왕이 서울 말고도 전국에서 하는 거 알고 있지? 어디서 하냐면
부산, 성남, 울산, 전주, 수원,
대구. 이렇게 많은 지역으로 우리 친구들 만나러 가니까 꼭 보러 오라고.
뮤지컬 급식왕 많이 많이 보러 와.
쇼쿨하게.